안녕하세요. Whisky Something입니다. 오늘은 조선 팰리스에 왔습니다. 호캉스 겸 해서 요즘 핫한 이 신상 호텔에 왔는데요. 사실 1914 라운지 때문에 온 것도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메뉴판 공개도 해 드릴 테지만 여기는 독특하게도 다른 호텔 바에서 흔히 볼 수 없는 독립병입 싱글 몰트 라인업도 매우 다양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1914 라운지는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이 정말 작정하고 만든 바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이밍에서도 드러나듯이 조선호텔의 100년 역사를 담은 1914 라운지. 압도적인 view와 분위기는 덤이고요. 전 세계에서 이곳에서만 마실 수 있는 위스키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글렌알라키 Private Single Cask입니다. 조선 팰리스에서 직접 select한 Oloroso 쉐리 그리고 PX 쉐리 cask에서 각각 병입한 bottle이 그것인데요. 재고가 있을 때 꼭 한번 오셔서 맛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cask당 348, 332병 정도 나왔으니까요. 아직 여유가 있긴 합니다. 라인업은 이렇게 두 가지, 가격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1온스 30ml가 아니고요, 45ml입니다. 호텔 치고 비싼 가격이 절대 아니죠. 그럼 그래서 한 잔씩 주문해 봤습니다. Sparkling water하고 기본적으로 나오는 스낵에도 호텔이라서 그런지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보입니다. 물론 커버 차지가 10,000원 있습니다. 한번 마셔볼까요? 간단하게 스펙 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여기서 MF Hogshead 라고 나와 있는데 MF에 대해서 그래서 바텐더 분에게 한번 여쭤봤는데 정확한 답변은 듣지는 못했습니다. 바에서도 이걸 물어보시는 손님은 제가 <laughs> 처음이라고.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컬러 한번 보겠습니다. 당연히 natural 컬러이고요. 꽤 진한 편인데 요렇게 보면은 Oloroso가 살짝 더 진한 느낌이지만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nosing에 앞서서 지금 보시면 리델의 비늄 싱글 몰트 글래스에 서빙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 glass를 <laughs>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위 끝부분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스타일이라서 향을 모아주기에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 후각 능력의 <laughs> 문제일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와인잔처럼 이렇게 모아주는 형태가 nosing하기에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날 nosing에 좀 애를 <laughs> 먹었습니다. 다른 분들 사진에 보면 이 1914 라운지에서 리델 꼬냑 헤네시 glass도 서빙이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아쉽게도 비늄잔이었습니다. 어쨌든 Oloroso는 nosing에서부터 꾸덕한 쉐리의 노트가 확 펀치를 날리는데요. 굉장히 묵직하고 그만큼 임팩트가 강렬합니다. Single cask의 cask strength답게 직선적으로 뻗어나가는 느낌이 좋습니다. 도수가 59도에 이르는데 간혹 코를 찌르긴 하지만 크게 거슬리진 않습니다.
어, 그러진 않아요. 이게 그냥 기본 plate고 만약에 더 많으시면
PX는 역시나 굉장히 달콤한데요. 설탕에 절인 듯한 약간 뽑기 할 때의 그런 어떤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화합니다. 박하사탕의 느낌이 있어요. 이게 참 palate에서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Oloroso는 특유의 nutty하고 dry함이 쉐리의 달콤함을 적절한 선에서 통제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기분 좋은 달콤함이죠. Palate에서 두께감도 꽤 느껴지고요. 이렇게 보니까 약간 피칸 느낌도 있습니다. 피칸 파이 있잖아요. 마음에 드네요. Full body이고요. Finish에서 아주 깊이 있는 woody함도 살짝 올라옵니다.
PX는 역시나 화사하면서 굉장히 달콤한 스타일인데요. 하지만 이게 이 달달함이 약간은 선을 넘는 느낌입니다. 사실 제가 단 거를 좋아하지는 않아서 PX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약간의 화장품 같은 인위적인 느낌도 있는데요. 이게 꽃향기나 혹은 주스로도 느껴집니다. 약간 글렌파클라스 25년도 살짝 떠오르기도 하고요. Finish에서 약간의 spicy가 올라오는데 딸기의 느낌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쌍화차의 느낌이 떠올랐습니다. 이게 거의 지금 새 bottle이고 airing이 필요할 수 있는데 60도로 전혀 느껴지지 않는 건 꽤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Oloroso를 마시면서 카발란 솔리스트 쉐리가 떠올랐는데요. 같은 Oloroso single cask strength지만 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약간. 그래도 꼭 좀 비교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서빙된 게 한 1.5온스이기 때문에 조금 한번 담아가 봐야겠습니다. 제가 vial을 그래서 준비해서 가져왔고요. PX는 어떤 것하고 비교해 볼지 집에 가서 좀 <laughs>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글래스가 마음에 안 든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tasting이었습니다. 간만에 진득하고 꾸덕하고 그런 쉐리를 맛본 것 같기도 하고요. 나중에 bottle로 한번 구매를 해보는 것도 고려를 해봐야겠어요. 여기 조선 팰리스가 투숙하게 되면 수영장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이가 특히나 <laughs> 좋아합니다. 다음에 한번 또 와보겠습니다. 그땐 다른 독립병입 bottle들을 마셔보는 시간도 한번 갖기로 하시죠. 글렌알라키 2006 조선팰리스 Private Single Cask Oloroso의 89점, 그리고 PX의 88점 평가하겠습니다. 저는 Oloroso의 그런 드라이하면서도 약간은 텁텁하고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달달한 것보다 말이죠. 1914 라운지의 위스키 라인업을 한번 메뉴판으로 훑어보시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